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오랜만에 지인형님 난실에 와 있는데요. 아, <laughs> 참. 한 천오백 분 될 거래 아마. 저쪽에는 어, 제가 난을 놓을 자리가 없다 그러니까 저한테 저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제 거 좀 뿌리 나쁜 것들 갖다 요, 그, 저쪽에는 하고 있는 거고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밑에 단까지 만들으셔서 뭐 이렇게까지 하셔요. 아, 근데 생각해도 연세 많은 형님이 이거 어떻게 다 관리해 이거? 앞으로 점점 더 그럴 텐데. 또 왜 이렇게 꽃을 안 다는 거 이렇게 많어. 아유, 참 걱정해. 제가 걱정이 되는데, 음, 참 그 자제분이 해서 가끔 난을 올리긴 올리는데 뭐 마땅치 않아서 그런지 잘 안 올리고 그래가지고 꽃도 올해 요거밖에 안 달았어. 요건 제 건데, 그러니까 뭐 이렇게 구분해서 해서 제 거를 잘 관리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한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저도 걱정이 되는 거예요. 그 전에 제가 우리 형님 거 해서 이변 좀 좋은 거 골라서 뭐, 뭐 한 오만 원씩도 해보고 또 뭐 일삼오칠구 섞어서도 해보고 막 그랬었잖아요. 어, 근데 그것도 잠깐이지, 처음에 좋은 거 몇 개 하다 보면 뒤에 것들은 그 눈에 안 차가지고 또 여러분들한테 선택을 못 받더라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저는 그, 어, 자제분이 해서 뭐 난도 좀 많이 알고 뭐 하고 해서 그러니까 직접 찍어서 해보라고 제가 더군다나 손을 안 대고, 안 대고 있는데, 어, 또 제 것도 또 요즘에 위탁품이 많이 들어와 가지고 낮에 저녁에 해도 자꾸 밀려 있는 상태라. 어, 그리고 이제 그거보다도 직접 그 자제분이 직접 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일부러 더 안 건드리는 그런 뜻도 있어요. 어, 근데 볼까요? 요건 뭐예요? 지금 현재는 뭐 감후 내지는 감중투로 봐야 되는데, 요쪽을 보니까 뭐 골라사도 있는 것 같아요. 요거 나사도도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입에서 그냥 빳빳해서 뭐 가져왔다랄까? 뭐 하여간 그런 식으로 가져왔는데 집에 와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는 아마 여기 있는 난 중에서 최고 기대품이실 거예요. 어, 최고로 생각하자면 뭐 단엽 감중투 정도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건데, 그냥 허황된 꿈이 아니고 이 같은 밭자리에서 캐온 게 이건데, 이것도 무늬가 있거든요. 이건 생강근이에요. 생강근이고, 어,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이런 잎에서 저렇게 발전하는 거, 이걸 보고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 있는 이 난 중에서 혹시 저렇게 발전될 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더군다나 못 버리시기도 하고. 음. 근데 이제 또 여기 형님은 또 칠선봉 그 원 명명, 명명자세요. 그래서 제가 공개공개 하다가, 음, 이쪽에 보면은 어느 쪽이야? 이쪽인가? 요 칠선봉이 쭉 있거든요. 요게 다 칠선봉이에요. 요게 다 칠선봉. 꽃 다른 것도 좀 있고 뭐 그런데, 뭐 요새 가격도 마땅치 않은데, 어, 제 생각인데 형님하고 상의도 안 드리고 제 임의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는 건데, 이 칠선봉은 어쨌든 그 복륜 복색화 주홍에 가깝죠. 아마 우리 형님께서 발색하실 때는 수태를 끝까지 씌워놔가지고 경계가 좀 불분명한 것처럼 그렇게 되는데, 칠선봉 잘 피워놓으면 화형도 좋고 꽤 좋은 복색화거든요. 칠선봉 꽤 많아요. 뭐 두 쪽짜리도 있고 뭐 저런 저런 큰 작도 있고 뭐 하고 하는데 상태가 뭐 썩 좋지는 않긴 해요. 그런데 뭐 이런 거 해서 기대해서 얼마 한 이, 삼 년 후를 기대해서 이렇게 기를 수 있잖아요. 이런 거 한 이, 삼 년 정도 있으면 꽃 당연히 달겠죠. 무슨 말씀이냐면 이 칠선봉 하나에 어 저쪽에 입변 같은 거 좀 괜찮아 보면 끼워 가지고 뭐, 뭐 오만 원이 됐던 한 칠만 원이 됐던 희망하신 대로 그거에 걸맞게 이렇게 맞춰서 보내드리는 건 어떨까. 제가 형님께 그런 제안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좀 줄이고 나면은 이거 실제 난석값도 무시 못 하거든요. 한 천오백 분 관리하려면 이 물 주고 약하고 그 일이 이게 보통 일입니까 이게? 답답해서 좀 제가 그러는데, 어, 죄송하지만 저 우리 형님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? 어, 그렇다고 하면 일방적으로 무조건 도와달라는 게 아니고, 어, 이 칠선봉하고 저 입변이 됐던 다른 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분수를 좀 줄여가지고 우리 형님 좀 편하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에요. 어, 하여간 뭐 그런 뭐 뜻이 동참해 주실 분 계시면 연락 주십시오. 뭐 우리 형님 그 전화번호 저한테 연락을 하실까요? 제가 너무 바쁜데 우리 형님 전화번호 올려드릴게요. 그 그리고 문의하셔가지고 그렇게 하시면은 뭐 아무래도 우리 형님한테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어, 죄송합니다. 외람되게 이런 부탁드리는 거 글쎄요. 뭐 우리 서로 돕고 살면 좋지 않겠어요. 어. 일방적인 그런 저기도 아니고 또 그 속에서 또 이런 대박 물건이 또 여러분들한테서 많이 나오면 그건 더 우리 뭐 저나 우리 형님이 더 기뻐하실 것 같은데, 이쁘게 봐주시고요. 이해해 주시고요. 연락 주십시오. 오늘도 모두 모두 찬란하시고 행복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